실력 몇 나오지?
일단 이거부터 부수고. 부쉈다.
평모지, 평모지. <laughs>
잡았다.
뭐야, 구식도 이번에 그거 생겼구나.
네, 랜덤 생김.
아, 퍽은 쓰레기구만.
그럼
옛날 구식이 좋았는데.
응?
탈착에 사실상 고정.
그러니까. 와.
아, 그 원숭이.
아, 오버워치 한번 해볼까?
아니요, 하지 마세요.
찢어라.
옵치는 좀.
야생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옵치 할거 안 돼. 옵치는 게임이 할 게 안 돼.
옵치예요.
게임이 안 돼. 할 게임이 아니.
옵치예요. 옵치 요즘 재밌음.
아, 그냥 또 깔아야 되네. 뭐 업데이트.
그래서 누구한테 타면 돼요?
저 일단 퀘스트 안 받고 합류하려고.
아무나 타셈. 저 타도 되고 뭐.
와.
<clears throat> 보스 잡아.
가봐.
블랙 마스킴?
어!
지능으로 지능.
그 와중에 누가 고같이 잡았어.
블랙님 마스 켰어요?
네?
어, 3988.
잡아 저거. <coughs>
와, 개새끼.
방갈죽도.
바로 출발할까요, 그냥?
안 돼.
그러죠.
기다려.
<laughs>
아, 저런.
타스에서 친추 못 받음? 아, 스플랫 켜야
아, 여기서 쓰기 싫었는데. 아우.
아, 맞다. 그리고 팀 있잖아요.
네.
아, 네. 레이저 내전이요?
그냥, 그냥 오늘 뽑아버릴래요?
지금요?
상관없어요. 그래서도.
아, 꿀잼이겠다.
한번 물어볼까? 근데 지금, 오늘 한 8시에 뽑을 거 아니면은 내일 10시에 뽑아야 되거든요?
저 안 왔는데요?
아니요?
저 오늘 하려. 그냥 그런
안 왔는데. 아,
카카오톡에 물어봐야 돼.
그런가 논스톱으로 그냥 오늘 그럼.
<clears throat> 아, 이제 내전할 때 과자 뜯으면서 구경해야지.
블랙님 이름 뭐예요?
저도 팝콘 뜯으려고.
아, 1차 때는 재밌게 즐겼어. 2차는 이제 과자 뜯어 먹어야지, 라면하고.
안 왔는데.
네? 뭐라고요? 안 돼요.
뿡.
988이요?
누가 방금 뿌했어.
보스 나왔다.
잠깐만요. 내가 뭐라 했었지? 나도 기억이 안 나.
무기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누가 방금 뿌라.
와, 미쳤다. 아, 3988 맞는데. 친구한테 오버워치 계정 빌려줘놨더니 무슨 전리품 상자가 82개야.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이다.
와.
근데 그거 다 크리스마스 거요?
아, 내 계정 왜 다이아야, 미친.
어!
<laughs>
나 다이아 하기 싫어, 난.
야, <clears throat> 꽁으로 다이아 같네 이제.
맞아.
개부럽네.
야, 대리한 거임?
버스 받았네.
나도 대리하기 싫었어. 와, 할로윈 상자가 26개야.
할로윈 때 얼마나 한 거야?
아니, 난 한 적이 없어.
친구가 착하네요. 상자 하나도 안 까놓고.
얼마나 한 게야 친구분이.
그래도 참.
<clears throat>
한번 까볼까? 상자깡 영상이나 찍을까?
친구한테 돈을 얼마나 매긴 거야?
<laughs> 애플님, 오늘 할 거 없으면 떡순이나 따죠.
왜요? 네.
아, 와, 끝났다. 이번에 마지막인데 샷건 떠주면 안 돼. 어? 뭐가 떴다!
와, 얘 면역
<clears throat>
오건데요, 여기?
맞다, 저희 생존 해야 되잖아요.
버그 갓겜.
맞다. 시장 언제 시작해요?
하프에서, 하프에서.
아, 생존 언제 해요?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언제 하실래요, 생존은? 생존 언제 하실래요?
제 무적 오거예요. <laughs>
아씨, 저격총 떴어!
아, 정말. <laughs>
저런.
얘 뭐야?
제가 궁을 썼거든요? 궁 썼더니 얘가 사라져야 되는데, 묶여가지고 안 사라지고,
네. 이 새끼 왜 이래?
면역이 썼어요.
쟤 왜 저래?
<laughs>
야, 군체 주제에 불사의 몸을 얻어?
아,
아니, 군체 주제에 불사의 몸을 얻었어.
와,
요즘 군체 과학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한 거야?
저런.
어, 뭐야, 사라졌어.
사라졌다.
성불했다.
역시.
아, 성불했다, 성불했어.
블랙님 그냥 본계정으로 들어와. <laughs> 아, 너무, 뭐야, 파파보힌.
일로 와요, 시작. 뭐야. 시작된 거임?
파파보파. 와, 진짜 몇 개를 해놓은 거야, 이게.
와, 제로님의 오르페우스 덕분에, 와, 파탄이다! <clears throat>
저 연재 시작해요.
그러게요.
와, 파탄이다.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고. 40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떡배요, 그거 왜요? 역겨운데요.
헬프님 저 뭐하지, 혼자.
막 이거 이번 실내장 스킨 엄청 장난감 같다.
아, 자꾸 보라색만 나와.
<laughs>
그래요?
약간 클레이 아트한 느낌이에요.
어,
실내장 스킨.
뭔가 마음에 안 드네, 그러면.
엄청 찰흙 같다고 해야 되나?
어, 전설 하나 나왔다.
약간
타이탄 거 어때요?
타이탄 거요?
타이탄 걸 뭘 말씀하시는 거지?
타이탄 거 있으면 한번 보게요.
저 지금 워록이어서 볼 수가 없어.
한번. 아, 그럼 내가 나중에 봐야겠다. 죽어라 이 기사야. 오, 파탄 또 떨궜다.
응?
가자. <clears throat> 마세라티니 기관단총 얻었다네. <laughs> 아이고.
와, 근데 이거 와, 이거 지점
오늘 저격 떴는데.
드라마.
진짜 개 이쁘다, 지점. 개 부러워, 이거 지점. 와, 와, 진짜 개 부러워, 진짜.
좀
와, 와, 개 이뻐. 와, 와, 개 이뻐.
진짜 워록도 할걸 진짜. 상관없어.
개 부러워. 남의 저런 거 안 줌?
이제 보스전인가?
전설 하나 또 떴다.
<clears throat>
드루이드 해봐야지.
야, 나와.
괜찮음. 어차피 저도 오버워치 하고 있어.
뿌! 5분? 5분 남았더라. 억하지?
오버워치 상작강 하세요. 잡꿀잼.
예? 예, 영상 찍어요.
지금 찍고 있어. 전설 3개밖에 안 나왔어.
응.
뭐뭐 나왔는데요?
태평님도 숙변데. 태평님도 숙변 결딱이에요?
아, 뭐야.
아, 그렇네. 똑같은 템인가 보다.
마법사 잡아, 마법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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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숙변.
안 잡아도 돼요.
기사 한번 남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저 남았네요.
어, 뭐야, 문장이에요?
얘 풀피잖아!
뭐야, 문장이네, 이거? 아이씨,
야, 얘를 아무도 돌봐주지 않았어. 이래서 무관심이 위험한 겁니다.
저런. 좀 많이 안타깝네.
무관심 때문에 우리의 시간이 날라갔어요.
방금 안 맞, 왜 안 맞는 판정 같지? 뭐지?
<clears throat> 와, 넌센스다.
응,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왜?
어야, 오케이. 이게 마지막이 되겠구나, 나는.
저런.
아, 잘 떨어진다.
파탄, 파탄, 파탄. 헤비 5초, 헤비 5초.
안 돼. 뭐야, 내가 왜 1등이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씨, 핸드폰이라 렉 먹는다.
일로 와라! 면상부.
연상붐.
아, 뭐야.
뭐야, 누가 누구냐, 이거?
건발 쳐먹고 안 뒤졌다고? 어이가 없네.
저 비밀이 뭘까?
아, 내 애인 극혐. 아니,
그거 뭔 비밀임?
저런.
내 애인 뭐 하는 거야?
왜 안 알려줌? 왜 나한테만 안 알려줘?
앙따인 듯.
그런데.
<laughs>
와, 순교자 영징 은근 사기네.
죽더라도 너에게 마지막 한 번의 펀치를.
왜요? 왜 망함?
이게 뭐야?
씨발, 3분 남았어?
아, 나 왜 초신성이 아니야, 그리고.
어, 뭐야.
아, 순교자 응지 미친.
3분이다! 저거 조져!
어, 나이스.
<clears throat> 나 여기서 마지막으로 샷건 먹을 거야.
그러면 이거를 잡고 이렇게 하려고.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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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아, 뭐야, 비밀 두 개였어?
<clears throat> 죽였냐, 죽였냐, 죽였냐?
아, 그러네. 왜 했지? 몰라.
아, 레드릭스 개부럽다.
나 비밀이라 이런 거 몰라.
잡아냐?
에딕스 얻기 어려움?
피해졌다, 그냥.
레드릭스 얻기 귀찮아요.
잡았다!
얻기 어려운 거나 이거.
아,
저 떴다.
아, 안 나왔어!
전 떴는데요?
아, 쌍.
와, 벌떼.
아, 일단 저 가볼게요.
네.
레드릭스 얻는 퀘스트 중에서 킬하고 이런 거는 별로 안 귀찮은데 무슨 점령 25번, 일반 게임 25번,
아, 이거 뭐야.
와,
생존 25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총 75번 해야 되잖아.
전용 아, 크림즈.
너무 귀찮아.
잘마.
아, 턴 종류 자꾸 까먹는다.
고독,
저런.
레식.
고독?
레식
고독, 고독, 고독.
안 좋아하는데?
비밀.
아, 야, 나 밀지 마.
<laughs> 저런. 탄 잘못 들었어. 난 진짜.
블랙님이 좋아하는 거야.
진짜요?
탄?
아,
나 왜 이렇게 오늘 스나 에임이 안 좋냐, 오늘?
너무하네.
아니, 오늘 스나 에임 왜 이래? 아니, 오늘 스나 에임 왜 이래?
아니, 뒤져라. 아, 까비.
오늘 스나 쓰면 안 되나?
날이 아닌데.
와, 저 순교자 개세죠.
오늘 날이 아닌가? 오늘 날이 아닌가?
순교자.
와, 명식 개 털린다. 좋겠다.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이거 날이 아닌가 봄.
아, 뭐야, 죽였네. 아, 시체 죽였어.
아씨, 왜 이제 뜨냐, 이게. 망했네.
희한하네.
서프라이즈.
칼이 왜 안 맞지?
맞아, 멍청 안 맞아. 이거 근데 이거 주우면은 점수 늘어나요?
애꾼이다, 애꾼은 도망가.
네, 패권이 문장 먹으면은 점수 1점 더 줌.
저걸 잡는 게 나을까?
애꾼이다, 애꾼은.
나도 여백이나 들어야겠다.
그러네? 나 뭔 짓 한 거지?
저런.
아, 나 포켓스로프 렉 너무 심하게 걸린다.
몰라, 그럼 얘를 잡자.
냉?
아씨.
나 죽는다고? 그럼 써야지.
돼요.
망했네.
나이스. 저 슈퍼 끊었음.
아이.
나이스.
나셨어요.
영능 써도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때를 뒤집어버려. 저런.
그렇구만.
나이스.
안 돼.
이것이 바로
건발.
제 스나 이렇게 잘 써.
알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바로 데마시아의 거민이다.
토큰도로 짱 무서워.
콩이.
싫어, 난 쓸 거야.
우와.
흑마 그거 있던데. 1코 만든 다음에 무슨 1코인가?
아, 한 번만 해볼까?
그거 내면은 스탯 높아지는 거? 그거 같이 써가지고.
나이스.
8분 걸려 하나 잡는데.
나이스.
와.
가르게 소리 너무 극혐이야 근데.
<laughs> 그니까.
맞아. 뭐 황금 카드. 어? 아, 저 새끼 늑대군주네.
괜찮아.
안 돼.
아, 더러운 늑군.
와, 제 저기 지팡이였어.
와, 늦군.
빠데 클래식 더럽게
늑군 개 싫어.
물씨.
아이고, 아이고, 여기. 살렸으니까 됐지.
아, 씨, 신성.
아니요.
이거 한번 해봐야지.
불비가 사이캐리는 헤드를 막아주는 아주 좋은 장점이긴 한데 전 별로입니다. 엘라 엘라. 네? 아, 그래요?
진탕.
진탕. 그거는.
아니, 늑군 쓰지 말라고 더러운 새끼야.
아, 솔 파수병이야.
아, 저 새끼 개 더러워. 그냥 뒤졌으면 좋겠다.
그러게요.
아, 누가 밀었어!
<laughs>
아, 내가 민 새끼 같이 떨어진 것 같은데.
같이 뒤졌어. 같이 뒤졌어.
아, 뭐야, 내 턴이었구나.
왼쪽으로 날 왜 쳐밀어? 이상하냐.
개꿀잼.
좀 이상하게.
솔직히 같이 죽었네. 슈퍼 쓸라 했는데 슈퍼 썼으면 진짜 개역상.
됐네.
어, 뭐야, 이거 상태 왜 이래, 얘네.
오늘 스나 에임 아닌가 봄. 오늘 스나 에임 쓰는 날 아닌가 봐.
아, 영혼을 담아서.
아, 잠만. 때리고 할걸.
아. 겁나 억울하네.
일로와, 머리만 떼. 아,
아, 다 죽였네.
이걸 해도 못 맞춘 내 인생의 리그 오브 레전드.
어.
안녕.
메인 극혐. 차라리 팔건이 낫겠다.
아, 황금총?
아씨, 잡았어.
황금총 오반데.
아,
나 완전 꼴등이다. 오늘 진짜 쓰는 날이 아니다. 왜 이러지?
안 돼! 1점 남았다.
안 된다.
아, 졌어.
안 돼.
그 1점 제가 채웠어.
맹?
아, 시장은 열 몇 개씩 주는데.
척탄병?
그니까.
<coughs>
레이드 한 깰 때마다 50개씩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인정.
야, 주라 생각 없이 참.
황원전이 23개 줘요.
Hi.
황원전 가실?
환호님인가?
Hi.
환호님이네.
아이.
황원전이 23개 주는데 황원전 가실래요?
안녕, 오랜만이죠?
안녕하세요.
아, 아니 내 말을
아,
맞아, 선생님 여기 있는 거 알아요.
좀 들어줘.
어, 오버워치 오랜만에 하면 재밌다.
저런, 가엾어라.
저런, 저런.
안타깝네.
가엾어라.
뭐야, 파로님이세요?
안타깝네요.
Hi.
아니요.
안녕하세요.
블랙님 저 아스 그만할.
네.
오랜만.